과일, 아무 때나 먹으면 독됩니다. 과일, 이 시간에 먹으면 살찝니다. 몸에 좋다고 계속 먹었는데 알고 보니 독. 과일은 건강에 좋으니까 아무 때나 많이 먹어도 된다. 그 말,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. 과일에는 비타민, 식이섬유 등 좋은 성분이 많지만 문제는 과당이에요. 과당은 혈당보다 인슐린을 더 자극하지 않지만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바로 바뀌기 쉽습니다. 특히 저녁이나 야식으로 과일을 먹으면 사용되지 않은 과당이 고스란히 지방으로 저장됩니다. 밤에 과일 먹고 잤는데 아침에 눈 뜨면 배가 더 나온 느낌 경험해 보셨죠? 과일은 공복이나 식전, 아침 낮 사이에 먹는 게 좋아요. 이때는 에너지로 쓰이기 쉬워서 지방 축적이 적어요. 수박, 포도처럼 당 함량 높은 과일은 한 컵 이하로. 주스, No. 통째로 먹기. Yes. 과일도 먹는 시간과 양이 중요합니다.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듭니다. 건강 시그널과 함께 진짜 건강하게 먹는 법 배우세요.